내가 임팩트 순간에 얘를 저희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네, 힘을 위로 쓰죠.
그러니까 힘을 위로 쓰니 결국은 그거예요.
네.
힘을 위로 쓰고 그 다음에 뭔가 허리 이런 데에 힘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코어라고 해도 저희가 배 버티는 힘이랑 뭔가 이렇게 일어났다가 빵 차주는 힘이랑은 조금 다르기는 하잖아요. 힘을 담아두고 있어야 되는 구간이란 말이죠, 임팩트는. 근데 그래서 저희가 어드레스를 더 낮춰요.
제가요?
네.
아, 그런 거예요?
그래서 손을 계속 누르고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저희가 나갈 공간이 없으니까 네, 더 나가는 거예요.
네. 아, 일어나려고 그런 건가? 아, 아, 그래서 제가 자꾸 숙이는구나.
그래서 네, 차라리 여기서 저희가 백스윙을 낮게 해서 올려치는 느낌? 몸이 일어나면서 공을 가격하는 느낌이 아니라 상체에 주도권을 주지 마시고 처음에 어드레스 하실 때 그냥 요거 그 다음에 발에 힘이 실리는 정도, 어깨에는 조금 느슨한 느낌. 그래서 이렇게 축 늘어뜨린 다음에 여기서 저희가 그립 잡아요. 그러면은 저희의 약간 요런 느낌보다는 조금 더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차라리 저희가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라든지, 저희 느낌은 올라가야 돼요. 너무 내려가니까. 올라간 느낌이 들고, 그리고 뒤 올라간 느낌에서 저희가 쳐주시면은 상체 밀지 않아요.
네.
상체 밀지 않아요. 네, 상체는 올라가지 않습니다.
옆으로, 옆으로.
같이.